도시형 생활주택에서 우여곡절 끝에 아파트로 용도 변경에 성공한 더트루엘 마곡 HQ. 하지만 결국 공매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서울 핵심 업무지구로 급부상 중인 마곡지구 한복판, LG롯데 등 대기업이 몰려오고 일자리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수요자들은 왜 이곳을 외면했을까요? 13일 부동산업계에 따르면 이달 21일부터 서울 강서구 공항동 더트루엘 마곡 HQ 아파트 142가구와 근린생활시설을 대상으로 공매를 진행합니다. 개별 매각 방식인데요. 지난해 8월 청약 신청을 받았으나 아파트 6가구만 분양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준공 후 미분양이 지속하자 결국 공매로 넘어갔습니다. 금융비용이 커지자 신탁사는 최대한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통매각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전용 48제곱미터 1차 공매 가격은 8억 중반대입니다. 근린생활시설 전용 50제곱미터는 7억 2,300만 원입니다. 총 6회까지 진행하는데요. 낙찰자가 없어 유찰되면 최저 입찰가는 10%씩 낮아집니다. 이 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4층, 3개동 전용 36에서 48제곱미터, 아파트 148가구, 오피스 20실, 근린생활시설 8실로 구성한 소형 주거시설입니다. 지하철 5호선 송정역까지 걸어서 1분 걸리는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시행사는 KB부동산 신탁, 시공사는 일성건설입니다. 일성건설은 지난해 국토교통부 시공능력평가 기준 56위입니다. 더트루엘 마곡 HQ는 2022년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먼저 분양했으나 저조한 경쟁률로 사업이 좌초됐는데요. 거실과 침실 한 개로 구성된 전용 48제곱미터 주택을 9억 원 넘는 가격에 분양했고 당첨자 다수가 실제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시행사 KB부동산 신탁은 결국 분양을 포기하고 아파트로 용도 변경을 추진했습니다. 방이 한 개뿐이고 전용 면적은 36제곱미터와 48제곱미터에 불과한데요. 1, 2인 가구만 거주 가능한 소형 평형 상품인데다 중앙통로를 사이에 두고 양측 가구가 마주보는 형태의 복도식 구조입니다. 용도 변경에 성공했지만 주거 상품은 여전히 도시형 생활주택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